안녕하세요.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의도 재건축 한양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총 588세대고요. 그 다음에 1975년도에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40년 이상, 45년 차 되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75년도에 지어진 것 치고는 상당히 깔끔하게 반듯하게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의도 재건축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유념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588세대이기 때문에 대단지까지는 아니지만 500세대 이상으로 이렇게 나쁘지 않은 단지 규모입니다. 오히려 요즘은 단지 수가 적은 게 더 좋을 때도 있죠. 왜냐면은 그만큼 조합원 수도 적기 때문에 의견 도출하기도 훨씬 더 용이하고요. 그리고 롯데캐슬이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지금 현대백화점 올라가고 있죠. 저것도 이제 곧 완공될 거고요. 그 다음에 구 MBC 사옥을 부시고 지금 새로 이제 아파트 및 오피스텔을 짓고 있습니다. 주상복합. 그것도 이제 기대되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에도 이제 삼익아파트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거의 대부분 70년대 아파트인데 이제 모두 재건축하고 나면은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70년도 지어진 아파트임에도 상태가 꽤 괜찮은 걸로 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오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양아파트의 지금 상태를 제가 찍어드려 보았는데요. 여기 중앙 놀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한양아파트는 최소 30평형대 이상부터 있기 때문에 소형 20평형대 아파트가 그래서 가장 싸게 나오고 있는 매물이 14억 5천만 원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컨디션은 이 정도고요. 30평형대 지금 전세 가격이 한 5억 5천 정도 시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갭으로 한 9억에서 10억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 최소 9억에서 10억의 현금이 있어야지 갭 투자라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주차 컨디션은 지금 평일 대낮인데 지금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정해진 주차 라인 밖에 이렇게 이면 주차를 한 차들도 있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재건축의 아파트들이 이렇게 주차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야지 이제 몸테크를 하더라도 아, 이 정도 주차 스페이스를 내가 견딜 수 있구나, 이 정도를 지금 이제 파악을 하셔야겠죠. 생각보다 이게 깨끗합니다. 한양아파트의 상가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여의도 한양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